결국 잘 발달한 엉덩이의 소유자는 바른 체형을 유지할 뿐 아니라 생식기능과 성기능 또한 매우 좋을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걷기119 안광욱입니다. 오늘은 엉덩이 발달을 위한 걷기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엉덩이는 건강의 상징이자 남녀를 불문하고 매력 포인트라는 데 이견이 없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나이가 점점 들면서 그 나이를 실감하게 하는 부위도 바로 엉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나름 아름다운 엉덩이를 목표로 자신만의 방법으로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죠. 대중 강연을 하다 보면 엉덩이 발달에 걷기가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정말 그럴까요? 사실 그 이유는 자신들의 걸음걸이에 있습니다. 걸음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걸음걸이가 변형되어 있는 골반을 교정하지 못하고 또 골반의 근육을 발달시키지 못하는 걸음을 걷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지고 빈약해진 엉덩이를 되살리는 걷기 방법으로 매력 향상과 함께 체형 교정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걷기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엉덩이는 크게 두 가지 역할과 기능을 하는데요. 하나는 골반 내의 장기들을 보호하고요, 그 기능을 유지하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하지의 안정성을 제공하며 몸통을 고정하고 정렬시키는 일이에요. 따라서 탄력 있고 볼륨감 있는 엉덩이는 이 두 가지 기능을 잘 수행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근육량이 적은 빈약한 엉덩이, 탄력이 감소한 엉덩이는 골반 장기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전신의 역학적 균형을 깨뜨려서 체형을 변형시키게 됩니다. 엉덩이가 신체의 역학적 구조의 핵심 부위로서의 중요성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남녀를 불문하고 엉덩이가 성적 매력의 중요한 상징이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는 생식기 전체가 엉덩이 안에 위치해 있기 때문이죠. 겉을 보고 속을 판단하는 것은 인간의 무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엉덩이를 구성하는 근육 대부분이 생식기 기능에 관여한다는 사실입니다. 응용 근신경학에서는 난소와 고환, 전립선과 자궁 등의 남녀 생식기와 성기능에 관여하는 엉덩이 근육 3개를 지목했는데요.
그 세 개의 근육은 바로 대둔근, 중둔근, 그 다음 이상근입니다. 여기서 관여라는 뜻은 이 엉덩이 근육의 기능과 상태에 따라서 생식 장기의 기능을 활성화할 수도 또 반대로 그 기능을 저하시킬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대둔근, 이상근, 중둔근의 근육량 감소와 과도한 긴장 또는 약화는 자궁과 난소, 전립선과 고환의 기능을 감소시키고요. 반대로 이 세 개의 근육의 탄성과 유연성, 근육의 발달은 이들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결국 잘 발달한 엉덩이의 소유자는 바른 체형을 유지할 뿐 아니라 생식기능과 성기능 또한 매우 좋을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막연히 많이 걷는 것이 아니라 걷기에 치밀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럼 엉덩이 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한 걷기 전략 첫 번째, 뒤로 처져 있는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서 골반의 위치가 정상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요, 잘못된 자식생활의 영향으로 골반이 후방 회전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골반이 후방 회전해서 뒤로 처져 있으면 대둔근이 골반에 매달려 있는 상황이 돼서 엉덩이가 아래로 흘러내리게 됩니다. 후방 회전된 골반을 정상화시키는 걷기 전략 세 가지: 보폭 넓히기, 뒷다리의 무릎 펴기, 그 다음 복근 잠그기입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 뒤로 처져 있던 또 세워져 있던 골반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기울어지면서 대둔근이 아래로 흘러내리지 않고 편안하게 얹혀져 있게 됩니다. 다음은 엉덩이 근육을 적극적으로 수축시키고 강화시키는 걷기 전략입니다. 두 가지인데요. 뒷다리로 추진력을 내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 보행 속도를 조금 빠르게 보행 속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뒷다리 추진력으로 보행 속도를 높이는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요. 뒷다리의 무릎을 순간 곧게 펴면서 발을 뒤로, 지면을 빠르게 뒤로 밀 때 발생하는 반발력을 추진력으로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추진 방법이 엉덩이 근육을 발달시키는 이유는요, 이 동작 자체가 엉덩이 근육의 강한 수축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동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소 앞발로 추진력을 내는 걸음걸이를 하는 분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교정을 해주면 엉덩이 근육을 매우 쉽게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대략 3개월 정도면 그 차이를 확인할 수 있으니 생활 속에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걷기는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걷기는 치유며 여러분의 품격입니다. 감사합니다.